마은혁 임명 거부의 또 다른 의미. 헌법재판소에서 위법이라고 했는데도 한덕수 최상목 대행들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했죠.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조금이나마 막으려는 건데 정략적 목적으로 헌법 질서를 지킬 의지가 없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애초에 이들의 사고방식의 기반인 세계관이 이렇습니다. 헌법의 계엄 조항과 계엄법까지 어기고 비상계엄령을 시행한 윤석열 대통령이었죠. 이번뿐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한 게 뭡니까? 일본 기업이 강제징용 피해자에게 배상하라는 상식적인 대법원 판결을 호떡 뒤집듯 뒤집고 난데없이 국내 기업이 배상하라고 했죠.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평생을 걸쳐 거대한 일본 기업들과 대법원까지 가서 싸워 얻어낸 판결을 왜 뒤집고 어떻게 뒤집을 수 있죠? 입법, 행정, 사법의 삼권 분립을 무시하고 왕이 되고 싶은 겁니다. 그것도 대한민국 국민을 위하는 게 아니라 친일 매국 행위를 하면서까지요. 마찬가지로 헌재의 마은혁 재판관 임명 여부에도 대통령 권한대행들이 무시하고 있고요. 윤석열 지지 폭도들이 법치주의의 상징인 법원을 때려부수고 판사를 해치려 해도 윤석열 대통령은 기이하게도 폭도들에게 사과했습니다. 이들 세력은 이미 국민저항권 운운하며 헌재의 결정에 불복할 준비를 오래전부터 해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 하단 관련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고요. 마은혁 임명 거부는 단순한 정치 편향적 결정이 아니라 법을 우습게 알고 자신들이 법위의 권력과 권한을 가진 존재라고 여기는 반헌법, 반국가 세력들이라는 걸 나타내는 증거입니다. 이들을 싹 다 잡아들여야 합니다. 이들이 헌법재판관 아홉 명 체제를 부정하든 말든 어떠한 꼼수에도 헌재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길 기대합니다.